안녕하세요. JJ입니다. 패션계에서 전설로 남은 모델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오늘은 에이아이가 뽑은 세계 최고의 모델 탑텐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그들의 독보적인 매력과 영향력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십 위는 리아 케베데입니다. 에티오피아 출신으로 세계적인 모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사회활동가로도 활약하고 있는데요. 보그표지 모델은 물론 유니세프 친선 대사까지 맡으며 모델을 넘어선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구 위는 일본 출신의 타오 오카모토입니다. 동양적인 매력을 세계에 널리 알린 모델이죠. 특히 그녀의 숏컷 헤어스타일은 굉장히 독보적인데요. 루이비통, 알렉산더 맥퀸 등 여러 명품 브랜드의 선택을 받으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. 팔 위는 켄달 제너입니다. 최근 모델계에서 에스엔에스의 영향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바로 켄달 제너입니다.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무려 이억 명 이상, 전통적인 모델이 아닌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성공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. 칠 위는 벨라 하디드입니다. 벨라 하디드는 카리스마 넘치는 분위기로 패션계를 사로잡은 모델입니다. 지방시, 디올, 발렌시아가 같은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그녀를 뮤즈로 선정했는데요. 강렬한 워킹과 독보적인 스타일 덕분에 패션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물이 되었습니다. 육 위는 아드리아나 리마입니다. 빅토리아 시크릿 하면 떠오르는 모델 바로 아드리아나 리마. 그녀의 강렬한 눈빛과 완벽한 몸매는 패션쇼의 하이라이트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무려 이십 년 가까이 빅토리아 시크릿 엔젤로 활동하며 브랜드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. 오 위는 타이라 뱅크스입니다. 단순히 모델이 아니라 패션 업계의 판도를 바꾼 인물, 바로 타이라 뱅크스. 그녀는 아메리카 넥스트 탑 모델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수많은 신예 모델들을 발굴했는데요. 모델, 사업가, 방송인으로서 다방면에서 성공한 인물입니다. 사 위는 지젤 번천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린 모델을 아시나요? 바로 지젤 번천입니다. 샤넬, 루이비통, 디올 등 명품 브랜드의 대표적인 얼굴이 되었고 특유의 자신감 넘치는 워킹으로 전 세계 런웨이를 휩쓸었죠. 삼 위는 케이트 모스입니다. 케이트 모스는 구십 년대 패션계를 완전히 뒤흔든 모델입니다. 당시 헤로인 시크 스타일이 유행했는데 그 트렌드를 만든 장본인이 바로 그녀였죠. 키가 크지 않고 마른 체형이었지만 그만의 독특한 분위기로 슈퍼모델 반열에 올랐습니다. 이 위는 신디 크로포드입니다. 구십 년대 최고의 슈퍼모델 하면 신디 크로포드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. 트레이드마크인 입가의 점과 클래식한 분위기, 완벽한 비율 덕분에 세계적인 사랑을 받았는데요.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대망의 일 위, 슈퍼모델 중에 슈퍼모델 나오미 캠벨입니다. 흑인 모델로서 인종의 벽을 깨고 전설적인 워킹으로 전세계 런웨이를 장악했는데요. 지금까지도 패션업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여전히 톱 모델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계 최고의 모델 탑텐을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모델은 누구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